수리수리 마술이야. 안녕하세요. 저는 마술사 최유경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마술은 이 상, 상자가 아무것도 없죠? 여기에서 꽃상자가 나오는 마술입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여기에 아무것도 없, 없는 빈 상자입니다. 이 빈 상, 상자에 꽃상자가 나올 거예요. 봐봐요. 수리수리 마술이 얍! 뚜루루루루. 예. 아, 꽃상자가 잘 안 나오네요. 짜잔!
안 보여요.
꽃상자.
보여주세요.
꽃상자.
뒤집어서.
아,
음. 와!
이건 꽃상자를 조, 고정하는 거입니다.
또 있어요?
네, 또 있습니다. 이번에는 파란 꽃상자입니다. 파란 꽃상자 나와라 야! 짜잔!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빨간 꽃상자입니다. 빨간 꽃상자와 나와라 야!
<gasps> 와!
짜잔! 음, 이제 저는 이 꽃상자를 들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안녕!